자, 이제 평탄화 작업이 됐고요. 얼마나 그, 음, 수평이 맞는지 한번 저희가 체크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체크를 위해서 각도기 한번 재볼게요. 얼마나 내려가는지. 보세요. 여기 지금 이 바닥이, 어, 이 바닥이 수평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이건 대략 재보는 거예요. 뭐 오차가 있을 수는 있어요. 지금 대략 평탄화 안 했을 때 대충 한 십 도, 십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십 도 정도 되고, 여기 요, 요거를 하나, 막대기를 하나 올려놨는데 여기 가운데가 뜨는 게 보이시죠? 이제 눌, 눌러 볼게요. 한번 누르면 어느 정도 되는지 보고. 참고로 아이오닉 파이브는 운전석 쪽을 엄청 세게 눌러야 돼요. 어, 힘이 너무너무 많이 들어갈 정도로 엄청 세게 눌러야 돼요. 그리고 음, 눌러 보겠습니다. 예, 운전석 쪽은 어떻게 보면 완전 평탄화까지는 안, 안 되는 거죠. 여기, 여기 화면상에 보일지 모르겠지만 요 가운데, 가운데 시트 때문에 그래요. 여기를 레버를 당기면서 힘을 줘서 눌러야 되거든요. 한번 눌러 볼게요. 네, 이용해서 내려가는 게 보이시나요? 네. 내려가긴 했는데 <laughs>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 요거 때문에 그런데, 이번 동영상을 찍는 이유는 평탄화의 장점도 있지만 단점 혹은 이제 알아둬야 될 점이 있어요. 요거를 지금 아까 십 도였죠? 십 도였는데 지금 몇 도가 됐는지 한번 볼게요. 지금 요게 수평이 맞아야 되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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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 거의 영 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그죠? 오차, 오차 생각한다 쳐도, 아이씨, 정확히 맞춰볼까요? 어, 거의 영 도, 영 도에 가까워요, 여기는. 근데 이제 제가 아까 누르기 힘들다는 이유가 요 가운데가 잘 안 내려가요. 저쪽은 안 눌렀는데, 어, 일단 마저 한번 눌러볼까요? 여기도. 조수석은 잘 내려가요.
여기는 뭐 살짝만 무게를 줘도 잘 내려가요. 쑥쑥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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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요. 네. 그죠? 근데 이제 가운데 콘솔 때문에 그래요. 이게 내려갔는데 이쪽 같은 운전석 시트가 길이가 여기부터 여기부터 여기까지라고 쳐요. 그러면 이쪽은 내려갔지만 이쪽 운전석 기준에, 운전석에서만 기준에 오른쪽은 어, 덜 내려가요. 암레스트 때문에 그래요. 그럼 여긴 몇 도냐? 어디 한번 재볼까요? 네. 몇 도냐? 네. 십 도는 아니지만 한 지금 수치로는 한 사, 오 도 정도 돼 보여요. 사, 오 도. 어, 여기는 여기는 영, 이제 세게 누르면 영 도에 가깝지만 여기는 그래요. 근데 어, 영 도에 가깝다 그랬죠. 일 도, 영 도 사이인 것 같아요. 여기는 사, 오 도에 가까워요. 사, 오 도. 그리고 여기는 어, 여기 조수석. 조수석은 조수석은 역시 누르는 대로 내려가니까 여기도 영 도 비슷한 것 같아요. 영 도에서 일 도 사이. 더 눌러볼까요? 여기 더 누르면 더 내려가는데, 어, 더 누르면 더 내려가요. 근데 뭐 워낙 쉽게 누를 수 있는 것이라 더 누르진 않을게요. 아니, 눌러봐도 되고. 말을 이랬다 저랬다 하네. 아, 이렇게. 아, 여기 조금만 더 내려, 더 내려봐야 되겠네. 자, 제가 또 누르러 갑니다. 되고, 자, 어, 더 내려갔어요. 말을 하면서 카메라를 딴 데 찍고 있었네요. 여기도 영 도가 가까이 됐는데, 저기도 물론 다 내렸지만 이렇게 어, 단차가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요거를 하나 뺐는데 쉽게 뺐거든요. 그랬더니 평탄화가 좀, 좀 잘 됐어요. 요거 빼는 방법 한번 알려드릴게요. 어, 제가 이 armrest를 뺐더니 좀 여기 가운데가 좀 수월, 그나마 수월하게 내려가서 이거 빼는 방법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거 다시 원래대로 펼치고요. 여기 음. 어, 이 정도 차이예요. 평탄화 한 거랑 안 한 거랑. 근데 요거, 요거 빼는 방법 한번 알려드릴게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거리지. <laughs> 이, 여기 보면 요, 요 armrest 빼는 방법인데 아무도 모를 거예요. 요게 원래 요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게 왜 돼 있냐면, 음, 요거를 이제 빼는 방법이 요걸 요렇게 밀어넣고 여기를 끼는 방법이에요. 요쪽을. 여긴 짧고 여긴 길어요. 그러면 밀어넣고 낀 다음에 다시 이쪽으로 밀리지 말라고 요걸 요렇게 껴놓는 거거든요. 근데 요거 없어도 어지간해서는 빠지진 않아요. 제가 뺐으니까 조립 방법 알려드릴게요. 요거를 이제 여기다 놓고 요쪽에 홈이 있어요. 홈에 대고 이렇게 넣으면 돼요. 그냥 대충 요 정도 각도로 이렇게 넣고 이쪽으로 밀면서 여기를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대충 맞추면 딱 맞게 들어가요. 끝났어요. 그죠? 그 다음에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껴 놓으면, 이렇게 껴 놓으면, 아, 안 빠져요. 빼고 싶다 그러면 여기 손을 넣어서 손 양쪽 손가락을 넣어서 요렇게 빼요. 요렇게. 그 다음에 이쪽으로 밀어요. 이렇게 해서 아까 그 각도 정도, 요 정도 각도로 이렇게 휜 다음에 이렇게 빼면 돼요. 그러면은 이게 더 도움이 돼요. 이게 이제 워낙 단단해서 이건 플라스틱이라 눌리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일단 조립은 해드릴게요. 네, 조립은 해드릴게. 어, 이거를, 아, 이게 손님들이 못할 줄 알았는데 할 수 있을 것 같아. 보니까 알려드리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죠, 손님?
아, 네.
어, 어. 음,
아, 어려운 거 아니죠.
너무 쉬운데? 그렇게 해서 나중에 요 제가 플라스틱 빼놓을까요? 껴놓을게요. 요렇게 빼서 한번 해보세요.
네.